네, 안녕하세요. 네, 현대자동차 차량 사이버보안 개발팀의 한지용 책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고 싶은 주제는 네, 차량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에 대해서 네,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차량 네트워크는 뭐고 침입 탐지는 뭐야 하실 것 같아요. 일단 차량 네트워크라는 거는 차량이 사실은 되게 작은 컴퓨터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컴퓨터들이 서로 통신을 하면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어떠한 역할을 해라 라고 명령을 내리면서 자동차가 굴러가게 되는데, 이 명령에 혹시 내가 지금 의도하지 않은 어떤 다른 명령에 끼어들면 그럼 자동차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의도한 대로 동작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는 침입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침입을 어떻게 탐지를 할까, 이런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버 시큐리티라고 하면 사실 되게 많은 분들이 익숙하실 것 같은데 그 아이티에서의 사이버 시큐리티에 좀 익숙하실 거예요. 기존에는 뭐 금융이라든지 기존 다른 뭐 서버 컴퓨팅 이쪽에서는 이 보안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어, 사람들에게 생각되어 왔고, 또 실제로 그런 어떤 보안 사고들, 해킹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해 왔기 때문에 이런 곳에 좀 투자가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vehicle, 그러니까 차량 사이버 보안이라고 하면은 다들 어, 차량에 공격할 게 있나? 이렇게 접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도 그랬어요. 저희도 차량에 공격할 거리가 있을까? 왜냐면 차량은 생각보다 이런 공격자들에게 음, 매력적인 타겟은 아니에요. 그래 왔어요. 왜냐면 차량을 공격한다고 해서 얻어낼 수 있는 어떤 금전적 이득이 있어야 이제 그 소위 말한 해커분들께서 이 차량을 공격하실 텐데 사실 그런 게 마땅치 않았거든요. 그런데 네, 최근에, 최근은 아니죠.
It's not fun to have your two-ton S U V's brakes hacked just as you're parked in front of a ditch.
이천십오 년쯤에 사실 이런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Okay, hold on tight. Hold on.
그 미국의 한 두 연구자, 크리스 발라섹이란 분과 찰리 밀러란 분이 실제로 차량을 원격에서 해킹해서 동작하는 것까지 시연을 아예 해버린 거예요.
Oh. That's what I've learned from Charlie Miller and Chris Valasek, a pair of hackers who have spent the last year developing a piece of software that can wirelessly sabotage this twenty fourteen Jeep Cherokee.
사실 이분들이 이게 첫 해킹은 아니었고요.
It hasn't been altered in any way.
그 전에도 어 그냥 간단하게 뭐 경적을 울린다든지 이런 해킹을 했었어요.
There are no devices attached to it. But like many thousands of Jeeps around the world, it can be remotely hacked over the internet through a cellular connection to its entertainment system that would allow someone to take over its steering, its transmission, and even its brakes.
했는데 사람들이 어, 그 장난으로 그냥 취급을 해버린 거예요. 이게 공격이라고 하기엔 너무 좀 별게 없었던 거죠.
To demonstrate that, I'm going to access today's crash test dummy and drive it on the highway here in Saint Louis, while Charlie and Chris hijack its digital systems from Charlie's house miles away.
근데 실제로 지금 저 두 연구자가 그냥 집에 소파에 앉아가지고 그 지금 여기 기자분이 한 명 타 있거든요. 그 기자분이 타 있는 자동차를 막 가속 페달을 밟게 하고 자기는 안 밟았는데 뭐 막 핸들을 막 돌리고
They wouldn't tell me what they had plans, but they assured me that it wouldn't be anything life-threatening.
Remember, Andy, no matter what happens, don't panic.
막 에어컨도 막 켰다가 라디오도 켰다가 이러거든요.
It's not the first time I've driven a car while it's being attacked by these two hackers.
그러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이제 많은 연구자들에게 아, 사이버 보안을 해야겠구나, 자, 자동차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But in twenty thirteen, they were in the back seat, and their laptops were wired into the vehicle through a port in its dashboard.
실제로 이 사건으로 크라이슬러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만 대에 달하는 리콜을 했다고
Now they're sending the same sort of attacks remotely, and I have no idea what they might do.
He's going as fast as I've seen him.
합니다. 이 소프트웨어적 결함으로는 최초의 리콜이었어요.
So. So first we're gonna turn the fan on him. Yeah, let's turn the fan on, see if he even notices.
자, 그럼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하니까 이제 뭐 유럽 같은 데서는 어, 차량을 이제 판매를 하려면 아예 사이버 보안적으로 안전한지 증명을 해서 인증을 받아라.
All right, all the something just turned on, all the fans and A C and stuff. I didn't do that. The trick started small. <laughs> Oh my God. There's a picture of Charlie and Chris in tracksuits that just appeared on the dashboard.
그 인증을 받지 않으면 어, 너희 오이엠은 유럽에서 차를 팔 수 없다.
But as I drove down the interstate, things started getting unpleasant.
이런 강력한 규제까지 내놨습니다.
And
네, 실제로 작년부터 그 규제에 저희가 해당되고 있고요. 네, 기존 자동차는 사실 공격할 포인트도 없고 공격해도 뭐, 네, 할 게 없었죠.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에스디브이라고 부르는 이 같은 경우에는 어, connectivity가 메인이에요. 아까 전에 발표하신 그 제네시스, 마이 제네시스 앱도 보면 결국 제네시스 앱에서 차량 시동을 켜고 뭐 창문도 열었다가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마음대로 되면 어떡하나. 네, 전부 다 cellular 네트워크 연결돼 있기 때문에 발생한 현상이겠죠. 그리고 자동차가 이제 점점 소프트웨어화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아이티 쪽에서 어, 이미 좀 어떻게 보면 철진한 그런 공격들도 차량 쪽에서는 되게 새로운 공격들로 들어오게 됩니다. 차량은 그런 것들에 대해 대비할 준비가 안 돼 있었거든요. 네, 그럼 이제 차량 사이버 보안 엔지니어로서 뭘 해야 되냐, 현대차는 뭘 하고 있냐를 설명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는 어, 이 차량에서 어떤 공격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를 식별하는 게 사실은 첫 번째예요. 그래서 이 예상 가능한 뭐 우리가 만든 어떤 그 전자 제어 장치들, 이제 저희가 이씨유라고 하는데 그 이씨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보안적 홀들을 찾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그 홀을 막으려면 어떠한 security measure를 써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어, 타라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 타라라는 거는 자동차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위협들을 식별을 하고요. 이 위협들이 실제로 자동차에 가할 수 있는 위험들을 이제 다 쭉 나열해서 이 위험들이 실제로 얼마나 위험한가를 평가까지 합니다. 그 평가의 결과로 아, 그러면 이 위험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자동차에서 이러이러한 보안 measure들을 써야겠구나. 뭐 쉽게 예를 들면은 뭐 데이터가 평문이니까 암호화를 해야겠다라든지, 어, 여기 네트워크에는 어, 방화벽이 없으니까 방화벽 룰을 만들어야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사이버 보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사실 여기까지는 좀 뭔가 이론적인 내용이에요. 저희가 실제로 차량 필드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행동들, 어떤 패턴들을 보고서 분석하는 게 아니고 그 우리가 만든 어떤 설계상에서 찾을 수 있는 이론적인 어, 보안 홀들을 찾는 활동이죠. 그러면 실제로 차량 환경에서 발생하는 어떤 공격들은 어떻게 찾느냐? 네, 제가 말씀드린 그 침입 탐지 시스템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사실 공격을 탐지하는 방법에는 굳이 뭐 아이디에스를 꼭 써야 된다라는 건 아닌데요. 아이디에스는 사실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공격을 탐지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고도 좀 효과적인 솔루션이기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차량 환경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어떤 그 환경 그리고 네트워크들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요. 그 모니터링의 결과로 어떤 이상 패턴이 발견되면 이거를 기록을 합니다. 아무거나 기록하는 건 아니고 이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기록을 하겠죠. 기록하고 이 내용들을 다시 서버로 리포트를 합니다. 네, 그럼 서버 사이드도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그 서버를 이제 브이에스오씨라고 명명을 했고요. 네, 브이에스오씨라고도 하는데 어, 클라우드 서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디에스에서 만들어진 어떤 alert들을 서버로 올려서 어, 차량보다는 조금 더 퍼포먼스가 좋은 서버 환경에서 근데 분석을 해서 이 분석의 결과를 다시 차량으로 내려주는 어떤 이제 순환 구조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만들려면 사실 개발에 조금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아이디에스가 사실 그렇게 막 어, 신기술은 아닙니다. 아이티 쪽에서는 이미 많이 예전부터 썼던 기술인데 이걸 차량 환경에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고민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네, 첫 번째로는 이 되게 저희는 Constrained Resource Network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embedded 시스템은 사실 컴퓨팅 파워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 서버 환경에 비해서 퍼포먼스가 낮은 차량 환경에 이제 어떻게 IDS 어, 시스템을 돌려가지고 그 나온 결과를 서버로 올리고 서버에서 다시 그 결과를 차량으로 주는 이런 사이클을 만드는데 먼저 집중을 했고요. 사실 지금 이게 detection이다 보니까 detection 한 결과를 어떤, 어떤 식으로든 활용하지 않으면 의미가 사실 없겠죠. 그래서 detection한 결과를 최대한 의미 있는 정보로 바꿔서 다시 새로운 어, 보안 measure를 만드는 어, 이 피드백 사이클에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차량에 detect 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도대체 뭘 봐야 되냐. 저희 약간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였어서 네, 차량에 사실 뭐 그 작은 computing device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 computing device들이 하는 모든 소프트웨어 라인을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저희는 어, 네트워크를 보자 일단 첫 번째 접근을 그렇게 했습니다. 차량 네트워크는 다들 아시다시피 캔이라는 네트워크가 있어요. 대표적인 차량 네트워크이고 이 CAN 프로토콜은 굉장히 오래된 프로토콜이라서 그냥 메시지를 어떤 버스에 흘려 넣으면은 이 메시지를 듣겠다라고 이제 미리 정의한 그 computing unit이 그냥 받아와서 듣는 매우 간단한 프로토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메시지를 그냥 공격자가 자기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넣으면 그냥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 예를 들어 이 메시지가 내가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나오는 메시지라면 그 오른쪽으로 돌리는 메시지에다가 어 나는 왼쪽으로 돌리는 메시지를 그냥 오른쪽으로 돌리는 메시지보다 더 빠르게 많이 집어넣으면 받는 사람이 이제 헷갈리겠죠. 받는 computing unit이 헷갈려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렸는데 왼쪽으로 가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활용 사례가 무궁무진하겠죠. 그래서 아 그러면 네트워크 프로토콜 상에서 이 메시지들이 내가 정의하지 않은 게 흘러다니는 거를 찾아보자가 첫 번째 이제 approach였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이더넷 프로토콜입니다. 이 CAN 프로토콜이 굉장히 오래 사용되었고 또 보안적으로도 취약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이제 차량 네트워크 연구하시는 분들께서 아, 우리 프로토콜을 좀 갈아타야겠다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많은 프로토콜을 거쳐서 지금은 거의 차량용 이더넷으로 이제 정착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현대차도 당연히 이더넷을 쓰고 있고 이 이더넷 프로토콜을 이제 대상으로 한 아이디에스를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로토콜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IDS approach가 좀 달라졌습니다.
네, trade-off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고려한 거는 이 차량 환경이 워낙 퍼포먼스가 안 좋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 시도했던 거는 그 아이디에스가 이제 이미 아이티 환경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어서 이 아이티 환경에서 쓰고 있는 어떤 오픈소스 아이디에스를 가져다가 그냥 단순히 porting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돌아가지를 않고 오히려 차량의 기본 기능, 그러니까 엑셀을 밟으면 앞으로 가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멈추고 이런 기본 기능들에 영향을 줄 만큼 퍼포먼스가 너무 안 나오는 문제가 있었어요. 결국에는 아, lightweight 아이디에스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결론이 났죠. 저희가 이걸 하기 위해서 조금 여러 가지 썼던 방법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 아이디에스를 차량에 있는 그 수많은 computing unit 중에 그나마 가장 성능이 좋은 유닛에다가 집어넣는 걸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집어넣으면서 별도로 코어도 할당하고 완전 아이디에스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네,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어, rule set 같은 경우, 그 rule set은 뭐냐면 아이디에스가 내가 뭘 잡아야 될까를 결정하는 건데 이 rule set의 최적화, 즉 아무거나 다 잡지 말고 정말 필요한 것만 잡아라, 이런 내용들. 그리고 패킷 같은 메시지 같은 것도 내가 어쨌든 첫 번째로 모니터링을 해야 이거를 가져오겠죠. 근데 모니터링 하는 것도 아무거나 모니터링 하지 마라. 그리고 메시지 같은 거 받았을 때 어떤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최대한 이제 효율적으로 빠르게 어, 이제 공격을 탐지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간략히 도식화 하면은 사실 캔 아이디에스나 이데는 아이디에스나 네, 기본적인 아이디에스 구조는 동일합니다. 처음에 어떤 이제 데이터, 즉 네트워크 메시지겠죠. 메시지, 패킷 이런 것들을 쫙 모아가지고 전처리를 거쳐서 이제 공격 탐지하는 엔진에다가 집어넣고, 이 엔진에서 아, 이건 공격이다 손을 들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격 그 레코드, 저희는 alert라고 표현하는데 이 alert를 서버로 보내고, 브이에스오씨라는 서버가 오른쪽에 있죠. 이 서버에서 분석해서 그 결과를 다시 어떤 rule set의 형태로 차량에 집어넣어서 어, 이 똑같은 패턴이 발견됐을 때 또 대응할 수 있도록 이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아직 discussion 할 게 좀 남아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닌 게 일단 시작은 좋았어요. 시작은 좋았고 제네시스 지비육십, 제이더블유 차종, 그리고 아이오닉 아, C 차종, 어, 아이오닉 저기 뭐냐 식스죠. 거기도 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고 지금 어, 클라우드 서버도 잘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까 그 유럽 판매 뭐 인증 내용이 있었잖아요. 거기도 이제 아이디에스로 잘 증명을 해서 이제 인증도 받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제 이더넷 아이디에스랑 또 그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아예 호스트 기반 아이디에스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 detection이라는 어떤 한계점이 아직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실 어 그냥 아이피에스 아니면 아이디피에스로 바로 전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차량 환경 같은 경우는 이 P, 그러니까 protection을 해버렸다가는 그러니까 어, 어떤 오탐에 의한 protection이 만약에 수행됐다. 내 핸들 오른쪽으로 돌렸는데 그게 정상 메시지였는데 내가 이 공격인 줄 알고 잘라버렸다라고 했을 때 어, 차가 오른쪽으로 안 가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어서 protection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저희랑 같이 이제 앞으로 연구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오후에 저희 채용 상담 부스로 오시면은 제가 있으니까 네, 많은 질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제 아이디피에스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rule set 같은 경우에 어떤 저희가 알려지지 않은 패턴을 기반으로 어, 차량이 알아서 판단해서 어, 이거는 미리 알려주는 건 아닌데 내가 볼 때 좀 이상한 애 같아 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내용도 이제 바로바로 어, 탐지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 그리고 지금은 피드백이 real-time이 아니거든요. 근데 어떤 공격이 발생했을 때 서버에서 어, 지금 뭔가 대규모 공격이 일어나고 있다. 빨리 이거는 패치시켜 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어, 시스템까지 어, 저희가 해야 될 일로 남아 있습니다.